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관희 갓 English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부터 Basic Grammar in Use 네, 이북 버전으로, 네, 지금 이건 네 번째 버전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그 회색판도 있었을 텐데 어, 예전에 세 번 그 회색판으로 강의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번부터는 네, 네 번째 Basic Grammar in Use 주황색 버전으로 네, 앞으로 영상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요. 네, 그래머인유즈 Unit 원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시죠. Here we go. 네, 유닛 원에서는요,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비동사가 뭐예요? 이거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의 종류에 대해서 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동사 여러분 처음에 학교에서 배울 때 어, 예를 들면은 뭐뭐는 뭐뭐이다 아니면 있다 이런 느낌으로 배웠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여기 볼까요? I'm a student. 저는 학생입니다. 나는 학생이다. 처럼요. 그런데 어, 사실 I'm tired 라는 영어 말할 때 나는 피곤이다. 나는 피곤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요. 나 피곤해 라고 해석이 자연스럽게 잘 바뀌고요. 두 번째 I'm married. I'm married 라고 문장이 있으면요. 나는 결혼이다? 음, 나는 결혼 있다? 음, 이렇게 해석 안 해. 어, I'm married라는 문장 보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석 안 해. 이거를 한국에서는 저는 결혼했어요 라든지 나 결혼했어 라든지 뭐 저 유부남이에요 유부녀예요 이런 의미겠죠. I'm married가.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비동사 처음 배울 때 이다 혹은 있다라고 해석하세요 라고 배울 때 사실 그때 의문을 좀 가졌어야 됐던 게 어떻게 두 개 중에 하나입니까? 지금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이다나 혹은 있다로 해석이 되는 겁니까? 안 되잖아요. 그쵸? 어, 여기 I'm interested in art 라고 얘기할 때도 예술에 흥미가 있습니다. 어, 이거 맞네. 이제 이렇게 시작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몇 개가 맞고 몇 개가 틀릴 거예요. 여기 볼까요? My favorite color is blue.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이다. 이렇게 되니까 어, 맞는 것 같은데 라고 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만 다시 말하지만 모두 다 적용되진 않잖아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동사가 뭔지 알 필요가 있는데 어, 비동사는 어, 이거 좀 너무 지저분해. 우리 좀 정리 좀 하고 다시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오케이. 비동사 원래 뜻은요, 어, 이다, 있다가 아니라 상태란 뜻입니다. 그냥 상태. 상태. 상태가 뭐야? 상태랑 또 다른 비슷하지만 좀 다른 게 있어요. 우리 동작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태 동사를 이렇게 비동사라 부르는데 상태 같은 건 이런 거예요. I am married 같은 문장도 마찬가지로 저는 결혼한 상태예요 라는 뜻이죠. 전 결혼한 동작이에요는 아니죠. 결혼한 상태예요. I'm tired도 피곤한 상태예요.
I'm hungry. 저는 배고픈 상태예요. 어, I'm a student. 저는 학생인 상태예요. I'm at home. 저는 at home 상태예요. 라는 뜻이겠죠. 근데 at home일 때는 어, 난 집에 있어요. 라든지 아니면은 I am a student. 난 학생입니다.처럼 돼가지고 이다 혹은 이, 뭐 있다, 뭐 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비동사가 어떤 해석 결과에 따라서 조금 이해가 된 것 같아요. 한국 해석 결과 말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그렇지 않기 때문에 원래 뜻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원래 뜻은 어, 오늘부터예요. 씨티오 상태라는 뜻입니다. 상태. 오케이. 이제 유닛 일은 이제 일 A를 봤으니까요. 우리 일은 B를 같이 볼게요. 문장. 여기서는 볼게요. 두 가지인데요. 언제 is를 쓰는지 언제 are를 쓰는지 이거 두 개만 캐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s를 볼까요? is가 언제인지 볼까요? 우리 어, 뭐 Alex is, Jane is, okay, she isn't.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James isn't. 오케이. 근데 여기 N and I는 어, isn't를 안 썼네요. are를 썼네요. 그쵸? are를 쓴 케이스 한번 더 좀 찾아보세요. These flowers are nice. 여기도 are 있네. These flowers is nice가 아니에요. These flowers are nice. 그쵸? 어, your kids are. are는 복수에. <laughs> 죄송해요. are는 복수에 사용하고요. 그래서 is는 단수에 사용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단수는 뭐예요? 주어가 한 개일 때, 한 개일 때, 우리 중국 여행 갈 때 여기 비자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음, 비자 필요한데 한 번 여행 가는 거 우리 단수 비자라고 부르고 여러 번 가는 거 우리 복수 비자라고 부르잖아요. 그 개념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주어가 이제 앞으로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를 따져야 돼요. 귀찮죠? 저도 귀찮아 죽겠어요. 근데 한국어는 <laughs> 존댓말 따지죠, 우리가. 존댓말 따질 때 뭐예요? 나랑 대화한 사람이 나이가 많은지 적은지를 기본적으로 따져요. 물론 뭐 요새는 다 존댓말 써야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어, 국룰이 이제 약간 바뀌고 있잖아요. 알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나이를 따지죠. 그쵸? 어, 근데 영어에서 뭘 따져요? 우리 숫자 따집니다. 앞으로 나중에 이제 유닛 한 육십 정도 넘어가면은 이제 좀 본격적으로 명사 파트가 나올 텐데 거기서 처음 나온 게 바로 A랑 에이엔 뭐 이런 애들이 먼저 나올 거예요. 이런 애들 지금 배울 필요는 없지만요. 영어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컨셉 중에 하나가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 구분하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다시요. 알렉스는 한 명. 알렉스 상태 어때요? Scared of dogs. 강아지 겁먹었어요. 무서워요. 강아지 무서워. 알렉스는 강아지 때문에 겁먹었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또 is 케이스를 볼까요, 우리? 어, Paris. Paris 상태 어떤가? It's a beautiful city. 아름다운 도시예요. 그쵸? 다시 한 번 더. 파리는 예쁜 도시이다. 예쁜 도시입니다. 예쁜 도시예요. 에요, something like that. 그러니까 지금 한국어로 해석하고 말하는 톤이 굉장히 많아요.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 그 영어에 가장 쉽다고 알려진 비동사 배우는 것부터가 이제 완전 돌아버리거든요. 한국어로 말하는 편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거꾸로 우리가 영어로 말할 때는 이것만 고려하시면 됩니다. 나 파리스의 상태 얘기해야지. 파리스는 한국어니까 Paris 어 이렇게 말할 이런 이유는 없고요. 여기 is를 썼네. 그쵸? 다시 한번 더. These flowers.
아, 꽃을 세는구나 라는 컨셉을 이제 다 가지셔야 돼요. 다시 한번 더, 꽃은 셀 수 있다. 따라서 셀 수 있는 거 여러 개일 때 우리 뭐 써요? are를 사용해요. are로 상태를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한 개일 때 뭐 써요? 어, 우리 is를 씁니다. Okey dokey. 그 다음에 마지막 C 파트. C 파트는 별거 없고요. C 파트에서 우리 배우는 건요. 아, is가 앞에 있는 애들이 합쳐서 소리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를 배웁니다. That's, okay, there's, and here's. 그냥 사운드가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Thank you, that's very nice of you, that's very. And look, there's Chris, there's, there's Chris. And here's your key. 키를 줄 때도 마찬가지죠. 어, 감사해요. 키, 키를 건네줄 때, 건네줄 때 사용하시면은 좋은 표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Here's your key. 그래서 here is 라고 얘기해야 되지만 어, 이거 두 개 합쳐서 here's your key가 됐다. 여기도 어, 이거 추워하는 사람 나오네. 이 사람 상태 어떻습니까, 지금? 따뜻해 보이시나요? 아니에요. 어, 나 좀 추운데 창문 좀 닫아도 될까? 요렇게 해서 해야지. 나는 춥다. 나는 이러면 안 돼. 나는 춥다. 우리 이런 말 회화에서 안 쓰잖아요. 저 추운데 창문 좀 닫아도 될까요? Can I close the window? I'm cold. 추운데. 내 상태 어때요? 내 상태 어때요? 추운 상태예요. 제가 바쁜 상태면 어떻게 말할까요? I'm busy라고 얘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배고픈 상태에 I'm hungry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우리 비동사는 무슨 뜻이에요? 상태. 상태. 다시 반복합니다. <laughs> 상태. 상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우리 비동사를 쓰고 is는 언제 써요? 어, 주어가 한 개일 때. 주어가 한 개일 때 is를 써요. 주어가 여러 개, 어, are를 쓰세요. Are를 쓰세요. 오케이. 그럼 문제 드리겠습니다. 맞춰보세요. My mother, 음, a journalist. Is예요? Are예요? My mother is. 엄마 몇 명? <laughs> 엄마 몇 명이에요? 엄마 두 명이면 아침 드라마잖아. 아침 한 명. 오케이? 엄마 한 명. My mother is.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아빠 몇 명? 아빠도 어, my father is. 아침 드라마 아니잖아. My father is a doctor. 저희 아버지는 의사예요. 라고 얘기할 때도 역시 is를 쓰겠죠. 어. 자, 다시 우리 is를 are로 구분하는 거 주의해야 되고요. 두 번째 팁을 드리자면 are가 들어간 파트를 더 많이 읽으세요. is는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 학습하실 때 are가 들어간 문장을 더 유심히 보세요. My favorite sports. 오, 이거 복수구나. are를 쓰네. My sport is라고 실수 되게 많이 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스포츠가 아니라 스포츠라고 복수형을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 is가 아니라 are를 썼습니다. 어, 이거 왜, 왜 이래? 죄송해요. 조금만 지우고. 오케이. 여기 보면 are라고 적혀 있네요. 그쵸? Alright. 이제 넘어갈까요, 우리? 여기 다시 is인지 아닌지 어, 꼭 주의를 해주시고요. 부정형은 뭐 얼마 쉽지 않겠습니까? 여기 not을 넣으면 되고요. 오케이. He is not Japanese. 걔 일본인 아니야. She's not my sister. 걔 내 여동생 아니야. It's not cold today. 오늘 별로 안 추운데? Is it? 앞뒤로 바꾸면 질문인데, 오케이. 우리 question. 질문은 어디서 배워요? Unit two.
에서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 블로그를 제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에서 지금 각종 뭐 수업 자료라든지요. 그 다음에 일 대일 수업 문의도 블로그를 통해서 받고 있고, 지금 여기 아래, 여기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요. 네, 온라인 일 대일 수업도 가능하니까요. 네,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단체, 어, 카카오톡 스터디룸도 곧 오픈 예정이니까요. 그것도 공지사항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저는 유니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유니트에서 만나요. 바이바이.